<laughs> 어, 흥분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거 넣으면은 진짜 존맛이거든요. 딱 해서, 야, 대박 커. 미쳤음. <laughs> 와, 이거 면 검은 거 보세요, 여러분들. 건술 참피디입니다. 요즘에 좀 열심히 해보려고 텐션을 좀 많이 올렸더니, 아니 부담스럽다 참피디, 얼굴도 좀 이렇게 들이밀지 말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오늘은 조금만 텐션을 낮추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징어 중에 끝판왕이에요. 오징어 중에 진짜 제일 맛있다고 해도 뭐 반박을 할 사람이 많이 없는 바로 무늬오징어인데요. 무늬오징어가 지금 많이 올라오나 보더라고요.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해서 낚시도 많이 하시고 횟집 같은 데 가는데 구사수산이라고 제 마켓에 입점돼 있는 무늬오징어 이제 판매를 개시를 했는데, 삼삼이나 뭐 오육미 이런 사이즈들은 양이 좀 많이 나와서 판매가 되는데 한 마리에 일 킬로그램급 이거는 거의 물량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부탁을 해가지고 대왕 무늬오징어를 두 마리 해가지고 칠만 팔천 원에 직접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저도 안 봤습니다. 바로 가서 보시죠. 사이즈 미쳤다. 와 씨, 사이즈 봐. 와 씨. <laughs> 어, 흥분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와, 이게 일 점 일 킬로그램급이고요. 이게 구백 그램급이라고 합니다. 진짜 크죠? 그 무늬오징어 큰 거 주문한 이유가 통찜 한번 제대로 먹어보고 그 다음에 회로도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바로 통찜 놓고 회 손질하는 영상 보러 가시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거 아침에 경매 받아가지고 바로 보내주셨거든요. 와, 먹물 쏜 거 봐. <laughs> 와, 크다 크다. 진짜 크다. 또 무늬오징어는 이 귀라고 하거든. 이 날개? 여기가 식감이 진짜 좋아요. 무늬가. 이게 원래는 투명해가지고 막 이렇게 형광빛도 막 돌거든, 살아있을 때는. 야, 이거는 나 살면서 이렇게 큰 무늬오징어 처음 본다. 이 정도 사이즈인 줄은 몰랐네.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자, 이렇게 두 마리입니다. 진짜 크죠? 야, 정말 맛있겠다. 자, 일단 좀 작은 거 구백 그램대 요거는 통찜이니까 손질 안 해도 되거든요. 그냥 바로 쪄보겠습니다. 야, 진짜 이거 꽉 찬다. 야, 십이 분 정도만 쪄보겠습니다. 여기 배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잘라주세요. 와, 두꺼워, 두꺼워. 엄청 두꺼워. 와, 무늬 두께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벌려서 요거, 요거 터지면 큰일 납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그대로 띄워버려.
오케이. 요게 이제 먹물인데 이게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따가 이 다리 이용해 가지고 그 먹물 다리 볶음해서 먹을 거예요. 요거는 따로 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자, 요걸 빼줘야 돼. 하, 깨끗하다. 뼈 요거 빼주시고, 여기 보면 껍데기가 이렇게 있거든요. 껍데기 어, 이렇게 까져요. 껍데기가 잘 까져요. 이렇게 날개까지 같이 분리해버려. 그리고 날개살도 이렇게 쫙 이렇게 분리해주고, 분리해주면 와, 살 봐. 살 좀 봐. 와, 씨. 횟감, 횟감. 와, 진짜 횟감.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막 있잖아요. 이거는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되는데 깔끔한 식감을 원하시면은 막도 떼주시는 게 좋아요. 날개도 이렇게 쫙 물기를 꼭 빼주셔야 돼요. 저는 그 회를 잘 못 썹니다. 그래서 너무 불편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사이즈가 엄청 크기 때문에 요거 반으로 잘라버릴게요. 야, 반 잘라도 너무 큰데? 그 다음에 날개. 와, 양이 여러분들 한 네 명이서도 먹을 것 같아. 양 진짜 많아. 잠시만 냉장고 넣어놓고요. 머리 내장구이 해야 되니까. 눈이 진짜 크다. 소눈깔 같아, 소눈깔. 이게 바로 진짜 소스예요, 소스. 먹물 소스. 여러분 이게 뭐예요? 알이에요? 아니면 내장의 물인가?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그냥 대충 잘라 드세요. 여기 크림 보이죠? 소스, 소스. 자, 이렇게 해서 불 올리시고 물 부실 필요 없어요. 자, 어느 정도 반 정도 볶아지면은 이거 넣으면은 진짜 존맛이거든요. 딱 해서 먹물을 여기다 넣어줘. 그리고 빠르게 볶아줍니다. 야, 냄새 좋다. 이거 뭐 소스도 필요 없어요. <laughs> 어, 이거 뭐 지옥의 음식 같긴 한데 맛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꼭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여러분 이거 드시면은 한 삼 일 동안 화장실 갔는데 검정색으로, 예, 거기까지만 할게요. 장난 아니죠. 이거 먹으면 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존맛입니다. 나 뭐 묻었어?
왼쪽 코에 뭐.
여기? 통찜, 통찜. 통찜 다 됐어, 통찜. 야, 대박 커. 미쳤음. 나 이만한 통찜은 진짜 처음인데. 자, 일단 통찜 썰어서 이제 먹어보자. 여기 이제 요걸 빼주셔야 돼요. 통찜은. 요거를 딱 빼주셔야지. 응. 와, 씨. 미쳤다. 와, 크림 나오는 거 봐, 이거.
자, 일단은 다 해갖고 왔는데 회 진짜 한 마리 엄청나고요. 자, 이렇게 회 나왔고, 그 다음에 보기엔 좀 그래도 맛있습니다, 이거 진짜로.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제일 맛있어 보이는 대왕 무늬오징어 통찜. 아우, 맥주 한 잔 먹고 땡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거품을 좀 많이 한 다음에 이렇게 탄산이 한번 빠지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시 부어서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거든. 그럼 잘 넘어가고 더부룩한 게 많이 없어서 이렇게 먹습니다, 저는. 일부러 이렇게 따는 거예요, 일부러. 자, 일단 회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회. 탁 해가지고. 미쳤다. 와. 와. 진짜 이 무늬오징어는 오징어의 황제예요, 진짜. 갑각류의 황제가 킹크랩이라면 오징어의 황제는 무늬오징어다. 와, 진짜 미쳤다. <laughs> 사각사각하고 끈적끈적하면서 씹을 때마다 달달하고 진짜 뭐 말할, 말할 게 없습니다. 제가 이거 너무 먹고 싶었는데, 야, 확실히 크니까 맛있네. 솔직히 오징어 치고는 더럽게 비싸거든요? 근데 더럽게 맛있어요, 진짜로. 요 날개살? 제가 소원이 진짜 듬뿍 한번 먹어보는 거거든? 초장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초장 찍어가지고 이렇게 참참참 가시죠. 참참참. 어... 음. 이 소리 들리세요? 야, 무늬는 초장 찍어 먹어도 맛있어. 오징어에서 원래 이런 식감 없거든요? 내가 오징어류를 좋아한다 그러면 무늬가 자, 솔직히 온라인에 많이 안 팔았어요. 이제 판매가 되니까 한번 진짜 드셔보십시오. 와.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마지막에 먹을게요. 왜냐면 먹는 순간 다 시꺼매져가지고 저는 좋으나 여러분들의 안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요것도 묻긴 묻지만 요거 마지막에 먹을게요. 야, 통찜 통찜 두께 보세요. <laughs> 와, 드릴 말이 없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비린내나 뭐 이런 거 하나도 없고 녹진 끝판왕. 야, 이 양념 이렇게 검은 게 묻은 게 맛있어요. 그냥은 향긋하고 되게 부드러우면서 맛있고, 회는 끈적하면서 쫀득쫀득하면서 사각거리는 맛이 있고, 아, 너무 맛있다. 음. 혹시 커플이신 분들은 절대 이거 드시면 안 돼요. 정 떨어져요. 제가 왜 그런지 이거 먹고 보여드릴게요. 바로 먹어볼게요. 음, 존맛 존맛. 나 이래가지고 말하는데 십 년 이상 되신 부부만 드시고 그 미만은 또 정 떨어질 수 있어요. 남자들끼리 여자들끼리 같은 성끼리 드세요. 이거랑 이거랑 맛이 완전히 달라요. 얘는 이 먹물의 향하고 녹진하게 짜지도 않고 되게 간 잘 맞는 그냥 맛있는 맛이고, 이거는 살의 향이 훨씬 많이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뭐 어떡하냐 이거. 방송을 못하겠다. <laughs> 미안해요 여러분들. 저는 다 맛있는데 회가 진짜 독보적인 식감으로다가 회 베스트고, 그 다음에 둘 다 맛있습니다. 하나만 꼽자면 저는 회. 이거는 술안주로 너무 좋아. 그림이나 그려볼까? 자, 여러분 수염 기를까요? 이렇게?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저 수염 기르면은 좀 어때? 잘 어울려요? <laughs> 진짜 무늬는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 먹어도 다 맛있어. 진짜. 한잔 가시죠 여러분. 참, 참, 참. 아, 와, 뭔 회가 이렇게 아, 아삭아삭하냐, 아그작아그작하냐? 소리 들리시죠? 와, 진짜 갑오징어도 제가 좋아하는데 무늬가 좀 압도적이네요. 자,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음, 안 되겠어. 와, 저거만 먹었더니 허해서 안 되겠어. 왕뚜껑에다가 요 먹물을 좀 넣어가지고 이렇게 왕뚜껑에다가 먹물, 무늬오징어, 볶음을 이렇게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딱 넣으면은 검은 물이 완성된단 말이지. 불이 검해. 대박. 무김치까지. 자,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물이 완전 검해. 대박. <laughs> 와, 이거 면 검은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맛이 없을 것 같아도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감칠맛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는 무슨 매운 무라 그래가지고 어디서 샀는데 기억이 안 나네. 혹시 물어보는 사람 있으면 제가 댓글 달아드릴게요. 음, 시원하고 맛있다. 음, 깔끔해 맛이. 매운지는 잘 모르겠어. 무늬오징어 먹물 왕뚜껑. 음, 맛있다. 음, 음. 보기엔 이래도 맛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일반 라면 맛에 그 먹물향 있잖아요. 은은하게 나는 게 진짜 맛있어. 음. 어우야. 아. 자, 오늘은요, 아, 무늬오징어가 너무 맛있었습니다. 진짜 제 역대급 무늬오징어였고, 좀 장난쳐서 불편하셨다면 너무 죄송하고, 야, 꼭 그렇게 해보고 싶잖아요. 어차피 씻을 거라서 했는데 재밌으셨으면 좋겠고, 무늬오징어가 지금 꽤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무 데서나 사셔도 됩니다. 무늬오징어 저희 마켓에서도 팔고 있지만 이 일 킬로그램 사이즈는 시중에 거의 안 팔아요. 경매에도 나올까 말까 하는데 나오면은 구사수산 그 INSTAGRAM 가면은 신청하면은 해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큰 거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거기 하시고, 아니 나는 그렇게 크면 찜통도 없고 작은 거 몇 마리 먹고 싶다, 또 가격도 좀 저렴하게 먹고 싶다, 그럼 삼미에서 오미짱. 음. 어, 한번 드셔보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 횟감용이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짱입니다. 어, 앞으로도 맛있는 안주, 해산물, 다양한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오, 나 왜 이래?